안녕하십니까. 죽기 전에 꼭 마셔봐야 될 위스키 백 개를 주제로 좀 찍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위스키는 바로 마카란, 마카란 팔 년 되겠습니다. 천구백칠십팔 년 그리고 칠십구 년 이 년 동안 요 라인이 생산이 됐고요. 이후에는 플라스틱 캡으로 넘어갔다가 나중에 또 코르크로 넘어가게 됩니다. 요 위에는 한 세대가 더 있거든요. 바로 천구백칠십 년에 출시된 목 짧은 스크류, 요거의 한 절반 정도 되는 짧은 스크류고요. 그 다음에는 똑같이 나온 화이트 캡, 길이가 약간 있는 지금과 똑같은 흰색과 목 짧은 스크류가 바로 일 세대 버전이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일 세대는 구하기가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. 이 세대만 해도 끝판왕입니다. 사십삼 도고요. 칠백오십 밀리리터 이태리 importer 되겠습니다. 아, 색깔 정말 까맣네요. 직접 맛을 보는 게 중요하겠죠. 만약에 여러분들이 맥켈란의 진짜 쉐리 맛을 맛보고 싶다, 팔 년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죠. 오늘 오픈했습니다. 낭만 있네요. 팔 년밖에 안 되지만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간장색, 와, 쉐리가 뭔지. 와, 이게 진짜 맥켈란이죠. sweet하면서 정말 벨벳 같은 그 맥켈란에서만 가능한 쉐리의 그 특유의 맛이 있거든요. 이 맥켈란에 유일하게 대항할 수 있는 쉐리는 바로 글렌드로낙이긴 한데, 하지만 글렌드로낙도 같이 마셔보면은 맥쉐리가 조금 더 우월한 맛이 있습니다. 완벽합니다. 어, 팔 년이든 십이 년이든 초창기 보틀들, 칠십 년대 보틀들, 팔십 년대 보틀들 드셔보시면은 제일 중요한 게 보관 컨디션이 중요합니다. 뭐 퍼스트 에디션이 더 맛있고 물론 뭐 더 맛있기도 하겠지만 보관이 잘못된 퍼스트보다는 그래도 컨디션 좋은 세컨나 서드 라인업도 훨씬 더 맛있다는 거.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보관 컨디션입니다. 어떻게 하느냐? 대략적으로 색깔, ullage, 그 다음에 라벨 퀄리티. 라벨 퀄리티를 보는 거는 어떤 환경에서 보관이 됐는지 그런 걸 보기 위한 거거든요. 와, 이거는 누가 맡아도 맥켈란이구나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맥켈란의 기준. 와. 그나마 지금 팔 년이기 때문에 조금 저렴한 편입니다. 기회 되시면 꼭 한번 구입해서 진짜 맥켈란의 맛을 한번 즐겨보십시오. 얘야말로 정말 죽기 전에 우리가 꼭 넣어야 될 백 개의 위스키 중에 하나입니다. 저는 그동안 뭐 여러 버전들을 많이 마셔봤는데 팔 년이나 십이 년이나 십팔 년이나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뭐 칠 년도 마찬가지고 딱히 따지지 않고 아무거나 사셔야 됩니다. 오히려 가격대가 있는 조금 더 고숙성보다는 팔 년짜리를 공략하는 것도 완전 추천해 드립니다. 우, 돈 벌어서 이런 술만 맨날 먹고 싶네요. 아, 우리가 그동안 잊고 있었던 맥켈란 바로 이 맛입니다. 얘는 지금 보틀 컨디션을 점수로 매긴다면 완벽한 백 점입니다. 손실 하나도 없는 맛입니다. 한 잔 거의 원샷 하다시피 마실 수 있는 사치 너무 고맙습니다. 비싸다면은 좀 비싸지만 그래도 의외로 크게 비싸지 않거든요. 약간만 노력하셔도 충분히 살 수 있는 금액대라고 생각합니다. 꼭 기회 되시면은 꼭 한번 맛보십시오. 사실 구하는 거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. 고맙습니다. 맥켈란 팔 년 또는 이 비슷한 칠십 년대 보틀들 드셔보셨거나 아니면 또 본인이 추천하고 싶은 죽기 전에 꼭 먹어봐야 될 위스키 있다면 꼭 한번 댓글로도 적어주시면 같이 정보 공유 한번 해보시죠. 감사합니다. 항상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잔향도 그렇고 뭐 하나 흠잡을 게 없습니다. 지금 컨디션 좋은 팔 년만 돼도 거의 더 위로 절대 올라갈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 맛있습니다. 당연히 소장 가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시는 것도 충분히 뭐 마실 만한 금액대입니다. 이 정도 돈은 그래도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은 맛없는 위스키 한 두세 병만 참으면은 누구나 살 수 있는 정도의 접근 가능한 금액입니다.
아, 어우. 오히려 컨디션 조금 안 좋은 고숙성 맥켈란 구형보다는 컨디션 좋은 팔 년 숙성짜리가 훨씬 낫네요. 정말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